안녕하세요, 춘봉티비입니다. 오늘은 배달대행 여러 성향대로 알아보는 콜타기 기사 호칭 열 가지 유형 내맘이다 로 한번 진행을 해볼까 합니다. 이게 나쁜 것만은 아니고 단지 그렇게 좋은 것도 아니라는 사실을 알아두셨으면 좋겠고요. 배달대행을 하면서 돈 가장 많이 벌어가시는 분들이 안 가리고 장타 단타 할 것 없이 성실하게 일하시는 분들이 가장 많이 벌어가는 건 맞는데요. 그 외에도 자기 성향이 뚜렷해서 여러 유형의 기사님들이 있습니다. 오늘은 그것에 대해서 알아볼 예정입니다. 자, 첫 번째로 꿀벌 기사입니다. 최단거리 단타 꿀만 쪽쪽 빨아먹는 기사님들이고요. 거의 일 킬로미터를 벗어나지 않고 가맹점이 밀집되어 있는 곳에 좌표를 잡고 단타만 골라 타는 기사를 꿀 빠는 꿀벌 기사라고 합니다. 보통 어린 친구들이 많이 하는데요. 거의 뭐 육십 콜 타야 보통 오십 콜 타는 일반 기사와 수입이 비슷합니다. 장점은 많이 탈 수 있고 콜수로 승부 볼 수 있어서 코스만 좋으면은 고수익이 가능한데요. 단점으로는 일단 다른 기사와의 커뮤니케이션은 단절되고 욕은 좀 많이 먹습니다. 빠른 시간 안에 단타로 치는 거라서 위험이 좀 크고요. 콜 단가가 좀 쓰레기긴 합니다. 자, 두 번째로는 마라톤 기사입니다. 장타만 골라 타는 뭐 거의 퀵 기사급이고요. 실제로 본 적도 있어요. 이제 보통 족발이나 회 업체 같은 경우에는 잘 식지 않기 때문에 보통 족발 회 업체가 많은 곳에 포진되어 있는데요. 거의 한 사십오 콜 탔는데 이십만 원 정도 찍었더라고요. 이제 타 배달 대행에 아직도 계신데 여전히 장타만 타시고 계십니다. 뭐 관리자들도 참 좋아하죠. 잘 안 빠지는 콜도 다 타고 가니까. 이제 이십 콜만 타도 십만 원이 가능한데 여러 지역에 연합콜이나 복귀콜이 많으면은 이 장타만 골라 타는 뭐 마라톤 기사도 가능합니다. 근데 콜수 대비 고수익 장점으로는 장타가 더 여유롭긴 해요. 이제 식는 음식은 보통 멀리 보내지 않기 때문에 좀 여유로움이 있고요. 단타 치는 것보다 좀 피곤함이 덜합니다. 이제 장점인지 단점인지는 모르겠지만 또 관리자들이 좋아하고요. 단점으로는 연비가 좀 많이 나가요. 뭐 그만큼 많이 벌면 상관이 없는데 음, 연비로 따지면 좀 많이 나갑니다. 장타 영능콜이 없으면은 그냥 뭐 아무것도 못 잡고 듣게 하는데 좀 그런 코스를 잘 잡아야 돼서 운이 좀 필요한 케이스고요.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로는 하루살이 칼퇴근 기사예요. 이건 참 피씨방과 한 끼만 해결할 돈만 되면 무조건 칼퇴근입니다. 보통 이제 어린 기사들이 좀 많이 그러는데 삼만 원에서 한 사만 원 정도 벌고 그냥 들어가 버려요. 투잡 프리기사와는 조금 차원이 다른데 가끔 현질할 때는 미친 듯이 탈 때도 있긴 해요. 근데 지나가다 보면 피씨방에 오토바이가 항상 있어요. 사발면에 담배 한 갑에 음료수 야식 정도 해결하면 문제없는 또는 앞날 없는 기사님들이고요.
장점은 전혀 피곤하지 않습니다. 피씨방에서 조금 오래 게임을 하다 보면 피곤할 수 있겠네요. 단점으로는 항상 인생이 도루마무다 이고요. 자, 네 번째로 마법의 기사입니다. 보통 베테랑을 얘기하는데요. 네 개씩 다섯 개씩 잡는데 단시간에 다 치고도 마법같이 누구도 알 수 없는 코스로 귀신같이 콜을 뺍니다. 보통 top class고요. 백 콜 이상 타는 기사가 거의 많습니다. 저도 한 백오십 콜 타는 기사 한번 본 적이 있는데 주소도 다 외우고 있고 거의 이 주마다 타이어 교체하시는 분이에요. 이제 신호위반을 아주 아트하게 하시고 저렇게 하면 죽겠다 싶은데 생각보다 일 년에 사고가 거의 없다는 게 신기할 따름입니다. 자, 다섯 번째로 기상청 기사예요. 하, 이거 아침에 기상청 날씨, 오늘의 날씨부터 키고 비 오면 제끼고 더우면 제끼고 눈은 당연하고 추워서 제끼고 물만 닿으면 피부에 트러블이 생기는지 장마철 겨울에는 퇴사했다 다시 들어오시는 분들이에요. 굉장히 날씨에 민감하신 분들, 자, 이런 분들을 기상청 기사라고 하고요. 자, 여섯 번째는 저번에도 설명 한번 드렸는데 철새 기사예요. 대행이란 대행은 다 옮겨 다니면서 관리자가 거지 같아서 싸워서 콜이 없어서 단가가 안 좋아서 친구 따라가고 렌트비 천 원 싸도 가고, 항상 동네에 배달통만 바뀌어있고 웬만한 기사들은 다 알고 있는 다시 뭐 돌아오기도 하고요. 철새 기사라고 합니다. 자, 일곱 번째로는 토크 왕 기사예요. 보통 할 일 없어서 사무실에 수다 떨기 위해 나오시는데 항상 술로 이어지죠. 돈 벌러 나온다기보다 적적해서 나오시는 분들이 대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이건, 이건 조금 신기한데요. 이제 destination 기사예요. 항상 사고가 나고 불행이 붙어있고 꼭 보면 본인 과실은 또 이상하게 적어요. 신기할 따름이고 음식 사고부터 시작해서 뭐 여러 가지 사고가 납니다. 마찬가지 꼭 사고 나는 사람만 계속 사고가 나는 경우인데요. 이런 분들을 저는 destination 기사라고 합니다. 아홉 번째로 좀비 기사예요. 전혀 피곤함을 모르고 아침 아홉 시에 나와서 새벽까지 타시는 분들이죠. 컨디션 조절하면서 쉴 때 쉬어가면서 타시는 분들도 계시고 쉬지 않고 타시는 분들도 계시고 가장 꾸준히 돈 많이 벌어가시는 분들이 거의 대부분이고요. 바짝 벌고 일주일 쉬는 기사분들도 있어요. 근데 이렇게 오랫동안 장시간 타시는 분들 보면은 굉장히 좀 존경스럽기도 합니다. 어, 피곤한데도 진짜 열심히 타시더라고요. 자, 마지막으로 열 번째 종합병원 기사입니다. 일 년에 반은 아파요. 머리 아프고 장이 아프고 내 손가락이 아프고 똥구멍 아프고 destination 기사와 비슷한데요. 아픈 사람은 항상 아픕니다. 특히 주말에 많이 빠지고요. 그 외에도 좀 많아요. 생각이 안 날 뿐입니다. 굉장히 여러 유형의 기사님들이 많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유형이신지 모르겠네요. 이게 뭐 좋다 안 좋다 많죠. 근데 이거는 다 사람마다 성향이기 때문에 굳이 제가 뭐라 하기는 좀 그렇습니다. 어차피 자기가 자기 돈 벌어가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처음에도 설명드렸지만은 그냥 가장 꾸준히 제 시간에 열심히 타시는 분들이 가장 돈 많이 벌어가지고 오래 일하시는 분들입니다. 자, 오늘도 시국인 만큼 굉장히 바쁠 거로 예상되는데요. 조금만 더 힘내시고 춥더라도 옷 따뜻하게 입- 입으시고요. 돈 많이 벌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뵐게요.